성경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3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3절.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저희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지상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후에는 이 땅에 성령께서 이 땅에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교회를 탄생시키셨습니다. 사도행전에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어떻게 성령을 받았고 제자들이 어떤 그 기사와 능력을 행했으며 그 다음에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교회가 어떻게 성장했는가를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새누리교회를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아마 사도행전을 다시 시작하게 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어요. 믿는데 이 성령의 충만함이 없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식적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성령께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에게 임하는 역사가 있고 초대교회와 똑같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내용과 같이 우리에게 그런 능력과 그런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를 움직였던 베드로와 바울 같은 사람이 우리 새누리교회에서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저는 그런 분이 하나님께서 이거를 시작하게 했을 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분명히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를 이 시대의 초대교회와 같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런 예루살렘과 같은 교회가 저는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성령의 한번 충만한 체험을 하고 그 다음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으면 능력이 없어요.
성령의 충만함이 없으면 나한테는 권능이 없어요. 예수님을 못 전해요. 그러니까 성령 체험한 사람, 성령의 사람만이 선교를 알고 전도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랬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뭘 받아요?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아야지 예수님을 땅끝까지 가서 전도하는 겁니다. 권능을 받아야 성전 미문에 날 때부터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웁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걸 내게 주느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전에는 베드로가 못했어요. 그전에는 못했어요. 근데 권능을 받으니까 했어요. 뭐가 달라졌습니까? 성령이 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번 이 사도행전을 하면서 제 마음에 자꾸 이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한 걸 자꾸 저한테 마음에 부담을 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알기는 알아, 믿기는 믿어. 근데 성령의 충만함이 없으니까 제대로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니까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다시 말해서 누가가 누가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사도행전 누가가 쓴 거죠. 그러니까 이제 누가가 전에 썼던 글, 내가 먼저 쓴 글, 누가복음을 설명하면서 사도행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라기보다는 어떤 분은 성령행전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그 생애 사건을 기록한 거죠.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살아계실 때 그 생애를, 예수님의 사역을, 예수님의 삶을 쭉 그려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내용을 기록한 거예요. 세상의 그 위인들, 그 위인전을 보면은 그 사람이 살아있을 당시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누가는 예수님의 삶의 그 이야기로 끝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지금 쓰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의 삶으로 끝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한 후에, 그래서 이 오늘 제목이 뭐냐면 부활하신 분의 이야기예요. 부활하신 분의 이야기. 죽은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신 분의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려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려면, 물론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몰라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에 보면 성령이 오시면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을 증거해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예수 믿지 않는 게 죄라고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으면 그거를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난 것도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면, 이해하려면 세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삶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는 태어났지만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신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했어요. 어떤 인간의 남자의 어떤 도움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한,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부터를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사역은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전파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삶의 생애예요. 그게 예수님의 생애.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예수님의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 그의 죽으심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탄생, 삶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 이것을 우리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의 생애. 예수님의 생애, 삶과 죽으심과 부활이 바로 구원을 의미하죠. 예수님의 생애는 곧 구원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것은 만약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우리는 구원받지 못해요. 우리는 아직도 죄 가운데 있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한번 잠깐 볼게요. 15장 17절. 신약성경 282페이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우리는 아직도 죄 가운데 있으니까 우리가 구원을 못 받죠. 그래서 구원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해하려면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은 너무나 기가 막힌 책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면 서로 같이 나누고 같이 공유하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칼 막스가 바로 이 사도행전을 카피한 거예요. 공산주의를 만든 게 바로 이 사도행전을 만든, 사도행전에서 뽑아낸 겁니다. 공산주의, 공산사회를. 북한의 김일성도 마찬가지죠. 사도행전을 모방한 거예요. 그런데 이 지구상에서 가장 이상적인 사회가 있다면 공산사회예요. 높은 사람도 없고 더 가진 사람도 없고 덜 가진 사람도 없고 모두가 다 똑같이 분배되는 아주 가장 이상적인 사회인데 하나님이 지배하지 않는 이 세상에서는 불가능한 이론입니다. 그건 지금 북한이 공산사회지만 얼마나 빈부의 격차가 심합니까? 그 진정한 공산사회인가요? 아니죠. 진정한 공산사회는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지배할 때만이 진정한 낙원, 공산사회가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성령 체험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어야지 성령 체험을 해요. 성령 체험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기 때문에 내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성경을 내 식으로 내가 필요한, 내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코걸이, 귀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절대 코걸이, 귀걸이가 아니죠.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베드로후서 1장 20절 21절에 나오잖아요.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지 마라. 오직 성령의 감동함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말한 것이기 때문에 사사로이 풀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으면 성경도 몰라요. 예수를 몰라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 성령의 사람이 되지 않으면 오순절의 사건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기적을 이해 못합니다. 어떻게 기적을 이해해요? 그게 말이 돼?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기적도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 운동하는 사람들 가운데 말씀을 제대로 깊이 들어가죠. 말씀에 자기의 신앙의 뿌리를 내리지 않고 성령 운동한다, 성령, 성령, 성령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신비스러운 체험하는 것, 어떤 은사 받는 것, 병 고치는 것, 하나님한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에 초점을 두는데 그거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면 성령 충만할수록 누가 나오냐면 예수가 나와야 돼요. 성령이 와서 하는 일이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게 됐어요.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예수님을 증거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데 우리가 하는 게 뭐예요? 은사가 아니에요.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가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의 삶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은 선교가 뭔지 몰라요. 전도가 뭔지 몰라요. 진정으로 성령 받은 사람만이 선교를 이해하고 전도를 이해하는 거죠. 십자가만을 믿는 사람들이 있죠. 십자가만을 믿는 사람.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은 율법주의가 되기 쉽습니다. 근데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성령의 사람들은 율법주의가 되지 않고 은혜가 돼요. 은혜. 은혜주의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그 구원은 완성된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로마서 4장 25절에 그런 말 있잖아요. 예수님이 내어준 것은 우리의 범죄함을 위함이요. 응? 예수님을 내어준 것은 우리의 범죄함을. 그가 다시 살아났으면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의로운 자는 아니지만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다고 부름을 칭호를 받는 거예요. 그가 내어주면 우리의 범죄함을 위함이고 그가 다시 살아나시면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로마서 4장 25절에 분명히 우리가 그 말씀을 지난번에 우리가 로마서 할 때 분명히 봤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은, 구원의 완성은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구원은 미완성이에요. 아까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 나왔지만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우리는 아직도 죄 가운데 있게 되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만이 기적을 이해합니다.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죠. 예수님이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해 받으신 후에, 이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걸 말하는 거죠. 또한 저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부활하셔가지고 40일 동안을, 이 40일이 오순절의 사건을 기초하는 거죠. 이 40일 동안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 받으려면 그냥 어떤 분들은 뭐 성령 받으라고 뭐 훅 소리 내는데 그렇게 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주는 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고 저는 믿지 않습니다. 이 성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면, 기도하고 기다리면 오시는 거예요. 누가 훅 한다고 오고, 아니 성령님이 뭐 아닙니다. 떠나지 말고 기도할 때, 전심으로 기도할 때 갑자기 불의 혀같이 급한 바람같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베드로 같은 사람, 바울 같은 사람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부활을 본 사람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만이 자기 자신을 알게 돼요. 내 본 모습을 알게 돼요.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기 전에도 바울은 하나님을 믿는 자였어요. 굉장히 열심히 믿는 자였어요. 그래서 이 이단들을 잡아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그러니까 참람한 이들을 잡아다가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자였어요, 바울은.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자기 자신을 몰랐어요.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예수 안 믿는 사람 있어요? 다 믿죠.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사역하고, 우리는 대대로 몇 대째 우리는 그리스도 가정이라고 그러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모태신앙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모태신앙이고 그렇게 대대로 예수님을 믿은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능력이 없어요. 아무 능력이 없어요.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할 정도지 능력이 없어요. 바울도 열심히 믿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많은 사람을 잡아다 감옥에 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어요. 근데 바울은 누구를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 음성 들어야 돼요. 바울은 그 음성 듣고 바뀌었어요. 우리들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돼요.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들 어떻게 돼요? 성령의 사람 되죠. 능력의 사람 되죠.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우리는 능력 없는 그리스도인, 이기적인 그리스도인, 나밖에 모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능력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인생이 달라져요. 과거와 같지 않아요. 내가 가치관이 달라져요. 내가 살아가는 나의 초점이 달라져요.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져요. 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니까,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가치관이 달라지고 나의 우선순위가 달라지고 나의 생활하는 모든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직분 중요하지 않습니다. 목사, 전도사, 장로, 권사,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는 다른 사람이 돼요. 어떻게 돼요? 기도가 달라져요. 찬양이 달라져요. 목사도 그래요. 인간적인 목사가 되면 안 돼요. 성령의 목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에 그 목사님 성함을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게 하는데 되면 너무나 잘 유명하신 목사님이기 때문에 뉴욕에 계신 목사님이에요. 그 목사님이 뉴욕에서도 크게 큰 교회를 목회하시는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이 성령 체험하고 나서 간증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여기서도 몇 번 들은 분 계실 거예요. 자기가 전에는 뉴욕 타임즈에서 신문에서 설교 내용을 픽업했대요. 근데 자기가 성령 체험하고 <clears throat> 나니까 얼마나 자기가 회개가 되는지, 성경 말씀에서 설교를 찾는 게 아니라 뉴욕 타임스에서 자기가 설교 내용을 찾아냈대요. 그러면서 그 회개를 했다고. 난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그 간증을 듣고 참 많이 은혜가 됐어요. 그분이 목사고 아주 유명한 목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게 참 이게 쉽지 않거든요. 자기의 전에 성령 받기 전에 자기의 목회를 얘기하는 건데, 목사도 그래요. 인간적인 목사가 되면 안 됩니다. 성령의 목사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도 성령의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찬양이 달라지잖아요. 성령 받지 못한 사람과 성령 받은 사람의 이 찬양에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성령 받은 사람들은 남을 의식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찬양을 올려드릴까?
그러니까 손뼉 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손 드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왔다 갔다 하면서 찬양 부르는 사람이 있잖아요. 남들이 볼 때는 저 사람 왜 저렇게 설치는지 모르겠다 할지 모르지만 그 성령 받아서 그래요. 기도가 달라져요. 전에는 한 5분만 기도하면 할 게 없어가지고 옆에 사람 기도 듣고서 아멘 하고 겉으로 아멘 하지 않고 속으로 아멘 하잖아요. 내가 할 기도가 없으니까. 근데 성령 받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아, 이게 뭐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이게 남을 위한 기도가 되기 시작하고. 목사들도 그래요. 성령 받고 나면 목사들 설교가 달라진다고 좀 믿습니다. 분명히. 전에 목사님들은 혹시 이 설교를 혹시 목사님들이 듣게 될지 모르는데, 목사님들 설교 옛날에 내가 설교했던 거 듣고 성령 받은 다음에 들은 설교를 보면 달라요. 내가 내 설교를 들어도 다른데 뭐 다른 분은 뭐 안 그러겠습니까? 성령 받아야 돼요. 이 성령의 사람한테는 사람들이 또 붙어요. 그분한테는 가면 괜히 뭔가 이렇게 좀 위로가 되는 것 같고, 그분한테 가면 뭔가 좀 더 내 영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성령의 사람한테는 사람이 좀 이렇게 모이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아니죠. 내 주위에 사람이 없죠. 성령 받으면 평범한 사람이 능력의 사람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성령 받으면 능력의 사람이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삶의 이 중심이 내 중심에서 주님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사도행전을 우리가 시작하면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성령이 임하게 되기를 저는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성령이 오늘 이 시간부터 사도행전을 마칠 때까지 항상 우리 가운데 임하고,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능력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 교회를, 우리 새누리교회를 원하시는 그 마음은 제 생각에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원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제가 하면서 이 사도행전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이 사도행전을 하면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성령이 나에게 불같이 임하여 주옵소서. 나 이런 평범한 신앙생활 하기 싫습니다. 능력의 사람으로 바꿔주시옵소서. 능력의 사람이 돼야지 우리가 나가서 예수님을 증거할 거 아니에요. 기도라도 할 거 아니에요. 악한 영을 갖다가 예수 이름으로 꾸짖기도 할 거 아닙니까? 언제까지 왔다 갔다 하실래요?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을 시작하는 이 시간에 성령 충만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고, 그래서 우리한테 전도의 열매가 무한정 맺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가 뜨뜻 미직지근한 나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덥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한 그런 거를 하나님이 제일 싫어해요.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 입에서 토해 버리리라. 안 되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성령이 이 시간 우리들에게 불처럼 급한 바람처럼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 사람한테는 평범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도 하지만 성령 사람이 되면 능력의 사람으로 바뀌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가진 것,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듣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더욱더 우리 새누리 성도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성령의 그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의 영적 귀로 바꿔주시옵소서. 마음껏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땅 끝까지 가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초대교회와 같은 사도행전에서 나왔던 기사와 이적이 우리 새누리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